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에 출시한 제네시스 G 팔십 연식변경 모델에 뒤이어 제네시스 GV80 모델 또한 연식변경 모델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앞서 공개된 제네시스 G80 연식변경 모델의 경우 기본 차량 판매 가격이 이백만 원 정도 인상이 되었지만 제네시스 GV80 모델의 경우 기본 차량 판매 가격이 삼백만 원 정도 인상이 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연식 변경을 거치면서 제네시스 G80 모델과 GV80 모델의 가격표에서 삭제된 부분이 있어 일부 오해 목소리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이와 관련된 소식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출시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프리뷰 전자 제어 서스펜션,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직렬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 등 다양한 기술력과 편의성을 선보여 대중의 큰 인기를 받고 있는 대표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최근 제네시스 GV80 모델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쯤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최근 연식 변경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기본 판매 시작 가격은 삼백만 원 정도 인상된 만큼 기존 연식 대비 달라진 점은 무엇인지 가장 먼저 확인하게 될 수밖에 없겠는데요. 일단 편의사양으로는 향균 처리된 고성능 콤비 필터가 추가가 되었으며 powertrain에서는 소폭 가격 인상이 되었는데 그 외에는 별다른 큰 변화는 없지만 일부 선택에 따른 가격 인상이 있겠습니다. 먼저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엔진 기준 가격이 십만 원 정도 인상이 되었으며 가솔린 이 점 오 터보의 경우 이십 인치 타이어 선택 시 십만 원이 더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빌트인 캠 가격이 오만 원 정도 인상이 되었는데 최근 신형 그랜저에서 새롭게 선보인 빌트인 캠 투가 적용이 되는 만큼 추가 금액이 발생하더라도 제네시스 GV80 연식 변경 모델에도 적용시켜줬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남겠습니다. 한편 이번 제네시스 GV80 모델과 GV80 두 차량의 가격표를 살펴보면 몇 가지 내용이 삭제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오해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대표적으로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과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버튼 시동과 스마트 키가 대표적으로 손꼽힐 수 있겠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해당 옵션들은 실제 제네시스 차량에서 제외가 된 사양은 아닙니다. 올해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제네시스는 가격표 표기를 간소화하기 시작했으며 이와 같은 과정에서 기본 적용된 필수적인 사양들이 가격 표기에서 제외가 된 것인데요. 단순히 기본적인 사양들이기에 복잡했던 가격표를 간소화하기 위함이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제네시스 지팔십은 물론 GV80 두 차량 모두 꽤나 적지 않은 가격 인상이 된 것은 분명한데요. 물론 최근에 출시하는 신차들마다 가격 인상폭이 높아지고 있어 가격 인상에 대해서도 체감이 되는 소비자들의 차이도 클 수밖에 없겠습니다. 내년에 있을 페이스리프트 때는 더 많은 가격 인상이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남는 가운데 이번 제네시스 GV80 가격 인상에 대해서 생각되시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